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금숙TV의 조금숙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행복하셨나요? 오늘은 제가 다른 날보다 조금 지치고 힘든 날이었어요. 그래서 조금 기운이 빠져서 집에 왔는데 집에 커다란 소포가 와 있었습니다. 그 소포를 이렇게 포장을 열었더니 뒤에 곰돌이 보이시죠? 예, 커다란 곰돌이 인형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분이 굉장히 이렇게 다운되는 그런 <laughs> 날이었는데 쟤를 보고서 굉장히 따뜻한 위로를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저의 이제 유튜브 동영상 촬영하는 거를 열심히 응원해주는 고마운 동생이 제게 선물을 보내줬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다른 날보다 힘들었지만 집에 와서 그 동생의 따뜻한 마음이랑 저 곰돌이를 만나고 훨씬 더 기운을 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힘든 일이 있을 때 이렇게 어떤 누군가가 여러분을 응원하고 기운나게 해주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은 훨씬 더 에너지를 낼 수가 있겠죠. 저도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여러분에게 그런 따뜻한 분이 여러분 곁에 계시면 더 좋겠지만 혹시나 그런 분이 없다고 느껴질 때 제가 여러분 직접 만나지는 못하지만 동영상으로 남아 여러분에게 그런 따뜻한 위안이라든지 또는 용기라든지 어떤 것에 대해서 도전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줄 수 있는 유튜브가 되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지난번 했던 언스크립티드의 이제 챕터 3, <clears throat> 세 번째 이제 영상을 찍게 되겠는데요. MJ 드마코가 쓴 부의 추월차선 완결편 언스크립티드. 자, 그러면 오늘은 파트 2에서 조작된 각본이 당신을 노예로 만든다. 조작된 각본이 당신을 노예화한다. 자각에 대해서 이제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자각하는 거죠. 당신이 모르는 사이에 또는 당신의 동의 없이 당신의 존재를 틀에 끼워버린 사회 문화적인 간섭을 폭로한다. 적을 알아야 적을 이긴다. 그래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익숙해져 버린 그러한 사회 문화적인 간섭을 MJ 드마코는 조작된 게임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내 생각이 아닌 다른 사람들의 생각에 갇힌 삶. 그래서 이제 패러다임이 문제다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각본, 그것은 초등학교에서 주는 지침서나 대학 학위에 첨부된 지도가 아니다. 그것은 보이지도 만져지지도 않지만 분명히 그게 있다. 거의 모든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이런 존재로 프로그램화된 현대의 노예 제도 아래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이다. 그것은 마치 컴퓨터의 운영체계처럼. 좀 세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2005년 스탠퍼드 대학교 졸업식 연설에서 스티브 잡스는 도그마의 덫에 걸리지 마십시오. 그것은 다른 사람들의 생각에 따라 사는 것을 말합니다. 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clears throat> 승진을 위해 안간힘을 쓰라. 연장 근무를 하고 상사들에게 당신이 무엇이든 할 수 있음을 보여라. 우리는 이제 항상 직장에서 스트레스 받으면서 뭔가 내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계속 지속적으로 보여야 되죠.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또 상당히 스트레스를 받기도 합니다. 멋진 차, 멋진 옷을 구매하라. 열심히 일하고 더 열심히 놀아라. 흥청망청 돈을 쓰라. 결국 한 번뿐인 인생 아니던가? 그리고 1년에 2주 휴가를 즐기지만 휴가를 마음껏 쓸 수 있는 건 아니죠. 상사들이 허락할 때만 그것은 가능한 것이고요. 그리고 자식을 낳고 자식을 키우고 책임을 지고 그리고 은퇴 계획을 세우고 자녀의 대학 교육을 위해서 돈을 모으기도 해야 되고 더 열심히 오래 일하고 쿠폰도 모아야 되고 그리고 65세까지는 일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야 되고 그리고 내가 소유한 집의 가치가 계속 오를 것이라고 믿기도 하면서 이러한 행위들을 이제 저자는 대중은 경제적 목적들을 위해 조직화되어 있고 떼거리와 함께 무리지어 다니면 떼거리를 위해 계획된 예측 가능한 결과만을 얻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럼 저자는 본인은 어떻게 이러한 조작된 각본에서 탈출을 했느냐를 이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일단 본인은 나는 운이 좋았다라고 시작을 합니다.
대부분의 젊은이들과는 달리 각본화된 프로그램이 나의 의심이라는 바이러스에 의해 중지되었다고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지만 시작은 그것이 아니었다. 이제 특별한 삶이라는 이제 저자 MJ 드마코의 꿈은 부모님이 이혼하면서 조기 사망하고 말았다. 자신의 그다지 행복하지 않았던 이제 시절을 이야기를 합니다. 아버지는 술과 활기찬 싱글 라이프를 위해 떠났고, 어머니는 고등학교 졸업장이 전부인 어머니는 말썽꾸러기 돈 먹는 하마 셋과 함께 남겨졌다. 그때 이제 MJ 드마코인 저자는 인생에 대해서 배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새 옷도 못 입고, 영화도 못 보고 더 적은 것에 만족하는 그것이 인생이었다. 그런데 이 저자의 삶을 바꾸는 계기가 된 이유는 어떤 일이 일어났고 그것은 그의 모든 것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몇 살이었는지는 정확히 기억이 나지 않지만 아이스크림 가게로 가다가 우연히 옥외에 주차된 람보르기니 쿤타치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의 꿈의 자동차이듯이 MJ 드마코에게도 꿈의 자동차였습니다. 나는 황홀경에 빠져 눈을 크게 뜨고 침을 질질 흘리며 얼어붙고 말았다. 나의 수줍음도 잊은 채 뜻밖에도 차의 주인은 젊은 사람이었습니다. 젊은 차 주인에게 직업이 무엇인지 물어보았고요. 그는 자신이 기업가, 보다 구체적으로는 발명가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자인 MJ 드마코는 그 순간 꿈이 단지 운동선수나 스타나 헐리우드 배우들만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기업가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그 꿈은 젊어서도 성취될 수 있다는 걸. 그래서 이제 저자는 중고등학교 때와 대학교 때 스스로 기업가 정신에 대해서 광범위하게 공부를 했습니다. 학교에는 그런 커리큘럼이 없었고요. 이 스토리 저 스토리를 들여다보면서 한 가지 진리를 확인했는데, 크게 성공한 기업가는 특이하게 살았던 소수의 사람들 중에서 나왔으며 그들은 물질적으로나 영적으로나 풍족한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또 저자가 대학을 졸업할 즈음에는 어떻게 하면 좋은 사원이 될 것인가 라는 생각을 떨쳐내고 그는 결국 결코 한 주에 5번 넥타이로 목을 조르는 삶을 살지 않을 것이라는 각오와 함께 기업가 정신에 더욱더 올인하게 되었습니다.
저자는 이렇게 의문을 제기했는데요. 어떤 규칙, 사회적 관행, 문화적 규범들을 전제로 받아들이고 이의 없이 당신은 따르고 있는지, 그런 개념들이 당신이 꿈꾸던 인생을 가능케 해주었는지, 그리고 간섭은 보통이고 보통은 곧 평범한 것을 이야기하며 그 각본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암묵적인 사회적인 계약이다. 그리고 이 사회계약은 간섭적 인생을 살아가는 간섭적인 사람들이 만들어낸 것이고요. 저자는 이제 선입견들로 규정되어진 각본화된 것들을 이야기하는데요. 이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인생에서 성공하려면 대학 학위가 필요하다. 대학 졸업자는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돈을 더 많이 벌어야 한다. 부자가 되려면 알뜰히 아끼고 모든 지출을 줄여야 한다. 부는 당신의 은행 잔고와 그것으로 구매하는 물질적 소유로 측정된다. 돈으로는 행복을 살 수 없다. 이러한 것들이 우리가 규정화된 선입견들, 각분화된 신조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이일 때 당신은 멋진 꿈들을 꾸었고 밝은 미래를 향한 비전들을 가졌었다. 당신은 제2의 디카프리오, 제2의 헤밍웨이, 제2의 마이클 조던, 제2의 엘비스 프레슬리, 제2의 피카소 등 위대한 인물에 비견되는 누군가가 되고 싶었다. 세계적인 누군가가 아니라면 사는 지역에서라도 알아주는 누군가가 되고 싶었다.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났다. 당신은 자라났는데, 그런데 자라고 나서 아무렇지도 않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운영되는 교육제도 안으로 던져졌고, 그리고 느닷없이 당신의 가족이나 친구들이나 또래들의 현실이 당신의 현실이 되어버렸고요. 당신의 꿈을 응원하던 모든 사람들이 갑자기 이야기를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바꾸었냐? 현실을 받아들여라. 철 좀 들어라. 네 꿈 그거 안 돼. 어림도 없어. 불가능해. 그러한 몽상 따위는 그만두어 버려라. 그래서 이제 별다를 것 없이 평범한 삶을 살아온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막 휘두르는 거예요. 그러면 당신의 현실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러한 것들은. 그리고 부모는 더 이상 꿈을 쫓을 용기를 북돋아 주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육은 어떻게 이야기해요? 줄 서고 손들고 시키는 대로 해라. 오늘날의 교육제도는 우리 아이들을 자유로운 생각에 노출시키는 대신 그들에게 이데올로기적 행정가들이 내놓는 이데올로기적 아젠다들을 들이민다고 했습니다. 또 다른 각본화된 실태는 실패 그 자체인데 학교에서 실패는 나쁜 것으로 취급되고요. 실패는 훈계의 대상이고 그 가슴 아픈 F를 받고 부모에게 호된 꾸중을 듣고요. 텔레비전 시청도 안 되고 그런데 줄곧 A만 받는 학생들이 훌륭한 사원이 되고 C를 받는 학생들이 그들의 고용주가 된다는 사실이 충격적이지 않은가? 반드시 그렇진 않지만 그 고용주가 되는 사람들이 의외로 학교에서 성적이 우등생이 아니었다는 것은 그러한 퍼센테이지가 적지 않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자는 결론적으로 그 각본은 우리 아이들에게 평범함을 장려하는 수능의 상자 속에서 생각하도록 가르치는데 그치지 않고 최소의 노력으로 인생을 경작해 나갈 수 있다는 잘못된 기대를 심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냥 출석하고 문자 보내고 셀카를 찍어 올리고 그렇게만 하면 너는 인생이 주는 모든 것을 누리게 될 거야. 그렇게 누리게 될 수 있나요? 하지만 어느 날 문득 그들에게 각성의 순간이 아프게 찾아올 것이다. 그래서 저자는 당신이 각본화된 경제에 또 참여할 때 대학 학위를 위해 거금을 지출하고 30년짜리 주택융자를 받고 필요 없는 쓰레기 같은 물품을 잔뜩 사들일 때 당신은 돈줄 역할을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보면은 그리고 시간팔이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는데요. 현재의 팔팔한 시간을 팔고 미래의 시들한 시간을 사다. 재무에서 돈의 시간 가치는 요리에서 소금과 후추가 긴요한 것만큼 핵심적이고 시간 가치라는 것의 요지는 오늘의 돈이 내일의 돈보다 더 가치 있다는 것이다. 시간팔이란 그러면서 추가 설명을 했는데 시간을 돈에 종속시키는 것으로 시간이 무한하고 무기력하게 거래되고 낭비되고 무시될 수 있다고 가정하는 한편 돈은 유한한 자원으로 경건한 자세로 탐해야 한다고 전제하고 시간은 당신에게 어떤 의미를 갖는가?
그것은 세상에서 두말할 나위 없는 천하무적의 챔피언으로 단 한 번을 패배하지 않는다. 예컨대 비디오 게임을 하면서 여가 시간의 대부분을 소모하는 사람을 알고 있는가? 있죠. 쓸데없는 공짜 햄버거나 얻어먹으려고 2시간이나 줄을 서서 기다리는 조금 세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불쌍한 얼간이는 어떤가? 좀 너무 이렇게 강도가 세게 비난을 한 것 같은데요. 한 시간에 3달러를 벌려고 일하는 사람은 거의 없지만 같은 요율로 공짜 물건이나 절약의 기회를 준다고 하면 빌딩 근처에 텐트를 치고 기다리는 사람이 장시간에 이를 것이다. 있기는 있죠. 이러한 분들이 본인의 가치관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하지만 엠제이 드마코는 굉장히 강력하게 조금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공기처럼 당신의 죽음 시계는 존재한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것을 멈추게 할 수 없다. 시간은 자비가 없다고 했습니다. 명분도 없고 우리의 운명은 봉인되어 알 수 없습니다. 사실 알 수가 없죠. 평균 수명이 80대라고 해서 우리가 반드시 이 수명을 사는 게 아니죠. 특별한 사고나 어떠한 문제가 없을 때, 건강상도 크게 문제가 없을 때 평균 수명을 사는 거지, 사실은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것이 인생이지 않습니까? 태어나는 순서대로 또 반드시 그 죽음을 맞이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우리의 운명은 알 수가 없는 것이고요. 당신의 인생 100억 분들 중에 당신이 어떤 타입의 시간을 즐기는지는 알 수 있다. 그러면서 저자는 시간팔이 제도 아래서는 당신이 구매하는 것들이 단순히 당신의 돈을 갉아먹는 것이 아니라 자유시간을 얽매인 시간으로 바꿈으로써 충격적이게도 우리 미래의 삶을 파먹는다고 했습니다. 무섭죠? 미래의 삶을 파먹는다. 우리는 그래서 시간팔이를 해서도 안 되겠죠. 저자는 강력하게 우리의 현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은 조금 좀 씁쓸한 약간 그런 내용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면서 다음에는 이제 인생의 갈림길에서 두 개의 문이 있는데 1번 문과 또 2번 문과. 그래서 1번 문은 이제 부의 추월 차선을 읽으신 분은 알 거예요. 1번 문은 인도 차선이고 2번 문은 수행 차선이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가야 된다? 추월 차선으로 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오늘은 시간 8위까지 하고요. 다음번에는 이제 조금 더 다른 채트를 가지고 계속적으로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물론 현실이 조금 팍팍하고 저자가 이렇게 비판하는 것처럼 조금 어때요? 그런 불편한 삶들을 살고 있지만 그래도 기대가 있고 희망이 있기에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좀 더 이렇게 책을 공부하다가 보면 우리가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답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금숙 TV였습니다.